야, 코스모스가 여기는 순백만 있네. 분위기 좋게 멋지게 해놨다. 이 연지 예당에서 앞에 있는 바라다 보이는 토평연지의 연을 이용한 특징적인 연지 연밥으로 청도의 입맛을 채우겠습니다. 자, 여기쯤이 좋겠다. 자, 이제 대편성 다 했습니다. 오늘 사용할 채비는 원줄은 이 점 오고요. 목줄은 케브라 삼합사, 바늘은 칠 호 두 바늘 채비입니다. 자, 우선 오늘 콩알 낚시, 바닥 낚시 할 거니까 무거운 집어제부터 준비를 하고, 자, 집을 밝히고 이제 본격적으로 다. 자, 육 번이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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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자, 자, 이러시게. 자, 또 육 번.